65세가 넘어서면서 인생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저는 수십 년간 바쁘게 일하며 많은 사람들을 만나왔고 오랜 시간 삶의 다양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젊었을 때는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성공하기 위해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습니다. 친구도 많았고 늘 주변엔 사람들이 북적였습니다. 저는 남을 돕는 것을 좋아했고 누군가 곤경에 처하면 언제든 손을 내밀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은퇴한 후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알게 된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나 성공, 명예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와 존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는 때로는 냉정하게 선을 그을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경험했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저의 개인적인 경험과 제 주변 친구들, 동료들이 겪은 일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고민 끝에 정리한 65세 이후 절대 빌려주면 안 되는 물건 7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나이를 떠나서 빌려주지 않는 것이 좋은 물건들도 있습니다만 특히 65세 이후에는 이런 물건들을 빌려주면 돈보다 소중한 관계까지도 잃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연배의 여러분께서도 아마 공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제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이 소중한 인생의 관계들을 지키고 더 편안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첫 번째, 돈입니다. 젊었을 때도 돈을 빌려주는 일은 늘 조심스러웠습니다만 나이가 들수록 돈을 빌려주는 일은 더 큰 위험이 되었습니다. 60대 후반이 되었을 무렵 저는 오랜 친구에게 큰 돈을 빌려준 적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젊은 시절부터 40년 넘게 함께한 절친한 사이였습니다. 어느 날 그 친구는 급하게 저를 찾아와 큰 돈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자식이 사고를 당해 긴급하게 병원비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지요. 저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하다 했고 반드시 갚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처음에는 빌려준 돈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친구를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 약속한 날짜가 지나고 친구로부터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저는 고민 끝에 친구에게 연락했습니다. 친구는 미안하다며 조금만 더 기다려 달라고 부탁했고 저는 친구의 어려운 상황을 알기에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이 길어지자 마음속에서 작은 불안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서로에게 연락하기도 어색해졌고 어느 순간 서로 얼굴조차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돈도 잃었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친구까지도 잃어버렸습니다.
물론 돈 자체가 크게 아까운 것은 아니었지만 오랜 친구와의 소중한 인연을 그렇게 잃었다는 사실이 너무나 슬펐습니다. 두 번째는 약입니다. 약을 빌려주는 일이 그렇게 심각한 문제를 만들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은퇴 후 저는 동네 작은 아파트에 살면서 이웃과도 가깝게 지냈습니다. 어느 날 옆집 아주머니가 급하게 저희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혈압약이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병원에 가기엔 시간이 늦었고 아침에 약을 먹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마침 저도 혈압약을 먹고 있었고 흔쾌히 약을 몇 알 건네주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약을 받아 들고 매우 고마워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주머니가 약을 먹은 뒤 심한 부작용으로 병원에 입원하게 된 것입니다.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그 후로 아주머니 가족과 저희 가족 사이에는 어색함이 감돌았습니다. 법적인 문제로 번질 뻔했던 이 사건으로 인해 저는 심각한 스트레스를 겪었고 이웃관계도 어색해졌습니다. 결국 저는 약은 절대 빌려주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건강 문제는 서로에게 매우 민감한 부분이며 약은 전문적인 처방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신분증이나 각종 서류 같은 개인적인 문서입니다. 저의 먼 친척 중 한 명이 어느 날 갑자기 연락해왔습니다. 사업을 새로 시작하는데 여러 가지 행정 절차를 위해 저의 신분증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친척과 평소에는 자주 연락하지 않았지만 피가 섞인 가족이라 생각하여 신분증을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저는 신분증과 관련된 각종 금융사고에 연루되는 황당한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 명의로 대출이 진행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로 인해 경찰 조사까지 받았습니다. 물론 오해는 풀렸지만 이 과정에서 많은 시간이 걸렸고 저의 신용도는 회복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린 이야기는 제가 나이를 먹으면서 직접 겪은 일들 중 일부입니다. 아직 네 가지의 이야기가 더 남아 있습니다만 이것들 역시 제가 직접 경험하거나 제 주변에 가까운 지인들이 겪었던 실화들입니다. 삶에서 중요한 교훈은 때로는 가슴 아픈 경험을 통해 얻게 되기도 합니다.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께서 비슷한 일을 겪지 않고 더 지혜롭고 평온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번째는 추억이 담긴 물건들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물건이란 단지 소유의 의미였지만 나이가 들수록 물건 하나하나가 삶의 일부가 됩니다. 사진 한 장, 오래된 손목시계, 돌아가신 어머니가 남긴 반지, 아내와 함께 산 첫 가전제품. 이런 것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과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존재입니다.
몇 해 전 오랜 친구가 저희 집에 놀러왔을 때 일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유독 아끼는 오래된 LP판을 보고는 딱 며칠만 빌려주면 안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자녀의 결혼식에서 아버지와의 추억을 회상하며 사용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친구의 진심 어린 부탁에 저는 망설이다가 결국 허락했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고 돌아온 LP판은 긁힘이 생겨 있었고 소리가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친구는 미안하다고 했지만 제 마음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습니다. 그 LP판은 제 아버지가 생전에 남긴 유일한 유품이었습니다. 비록 친구는 고의가 아니었고 정성껏 보관하려 했겠지만 되돌릴 수 없는 추억은 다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누가 뭐라 해도 추억이 담긴 물건만큼은 절대 빌려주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물건이 아니라 내 삶의 조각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는 집 열쇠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에게 비상용으로 집 열쇠를 맡기곤 하실 겁니다. 실제로 저도 예전에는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아내와 여행을 떠난 사이에 조카가 저희 집에 들렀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조카는 잠깐 짐 좀 맡기려고 들렀다고 했지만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친구들을 불러 파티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희 집에 있던 소중한 도자기 하나가 깨져 있었고 냉장고에 있던 음식은 거의 사라져 있었으며 집안은 어수선한 상태였습니다. 물론 조카는 죄송하다며 사과했지만 그 뒤로 가족 모임에서 서로 얼굴을 보기가 민망해졌습니다. 더 이상 가족 간의 신뢰도 예전 같지 않았고 집이 더 이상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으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집은 우리가 하루의 끝에 돌아와 마음 놓고 쉴 수 있는 유일한 공간입니다. 그 공간의 열쇠는 절대 아무에게나 맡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책임이 따르는 물건입니다. 어느 날 교회 지인이 가족 여행을 간다며 제 차를 며칠만 빌릴 수 있냐고 부탁했습니다. 당시 제 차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뜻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며칠 후 그 지인으로부터 사고가 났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본인은 다치지 않았지만 제 차는 앞범퍼가 심하게 망가졌고 보험 처리를 하긴 했지만 여러모로 귀찮은 일이 많아졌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그 이후 지인과의 관계였습니다. 처음에는 미안하다고 여러 차례 연락이 왔지만 점차 서로 간의 어색함이 쌓이면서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차량 수리비는 보험으로 해결되었지만 잃어버린 감정은 복구되지 않았습니다.
그 일을 겪고 난 뒤 저는 차를 잠깐이라도 빌려주는 일이 얼마나 큰 위험이 될 수 있는지를 실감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일기장, 개인 노트, 혹은 편지 같은 사적인 기록물입니다. 요즘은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기록을 남기지만 저처럼 오래된 세대는 여전히 종이 위에 마음을 적는 것을 좋아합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감정, 생각, 후회, 기쁨을 일기장에 기록해왔습니다. 그것은 제 내면의 가장 깊은 곳이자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진심이 담긴 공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랜 친구가 저에게 내가 겪은 상실감에 대해 써놓은 일기를 한번 읽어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본인도 비슷한 일을 겪고 있는데 내 기록이 큰 위로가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망설이다가 결국 저는 오래된 일기장을 일부 복사해서 건넸습니다. 친구는 눈물을 흘리며 감동했다고 했지만 며칠 뒤부터 묘한 거리감이 생겼습니다. 제 일기장에 적힌 생각 중 일부는 솔직하고 날 것 그대로였기에 친구가 그것을 상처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 후로 우리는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저는 다시는 사적인 기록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지 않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나의 내면을 남에게 보여준다는 것은 그만큼의 감정적 리스크가 따르는 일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7가지는 제가 직접 겪었거나 가까운 주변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배운 교훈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단순히 물건을 빌려주지 말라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나 자신을 보호해야 하는지, 그리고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경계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65세 이후의 삶은 조용하고 평화로워야 합니다. 불필요한 오해와 상처를 줄이기 위해서는 때로는 안 된다고 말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자신과 상대를 동시에 보호하는 지혜입니다. 여러분도 이제부터는 누구보다 소중한 자신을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점점 더 단순해지기를 원합니다. 복잡한 인간관계, 갈등, 얽히고 설킨 감정에서 벗어나 평온하고 조용한 삶을 꿈꾸게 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그 평온은 그냥 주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명확한 기준과 판단, 그리고 경계가 필요합니다. 젊을 때는 한 번쯤은 괜찮겠지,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생각으로 사람들을 대했지만 그런 태도가 노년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배웠습니다. 65세 이후 저는 괜찮아요 를 죄송해요, 어렵습니다 로 바꾸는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오랫동안 나눠온 관계에서 정중하게 거절한다는 것이 마음을 불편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렇게 선을 긋기 시작하자 오히려 제 삶은 더 평온해졌습니다. 진심으로 저를 아끼는 사람들은 그 경계를 존중했고 무례한 부탁을 계속하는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 사람 사이의 진정한 관계는 내가 얼마나 많이 주느냐보다 서로의 경계를 얼마나 잘 지켜주느냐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는 어떤 사람이 이것 좀 빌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으면 저는 웃으며 이렇게 대답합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몇 번 아픈 경험이 있어서 지금은 그런 건 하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정중하게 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합니다. 혹시라도 기분이 상하는 사람이라면 그 관계는 원래 오래가지 못할 관계였던 겁니다. 무리하면서까지 맞춰야 하는 관계라면 나이가 들수록 더욱 멀리해야 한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이제부터는 각 항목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는 사례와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야기가 단지 빌려주지 마세요 라는 표면적인 메시지가 아니라 인생 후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돈은 정말 민감한 주제입니다. 젊었을 때는 돈을 빌려주고 나서 받지 못해도 내가 더 열심히 일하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의 돈은 다릅니다. 그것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내가 일생 동안 흘린 땀의 결정체이고 앞으로의 생존과도 직결됩니다. 한번 잘못 빌려주면 다시 회복하기 힘든 손해를 보게 됩니다. 또한 사람은 돈을 받을 때보다 빌릴 때 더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빌리는 순간은 고마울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빚은 부채감이 아니라 스트레스로 변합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갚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오히려 자신이 피해자처럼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압박을 줘서 불편했다는 식으로요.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돈을 빌려줄 거라면 아예 주는 셈치고 줘야 하며 그마저도 여유가 있는 범위 내에서만 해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관계를 위해서라도 거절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두 번째, 약에 대해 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세대는 남을 돕는 걸 미덕으로 생각하며 자랐습니다. 내 약을 나눠주는 게 뭐 대수냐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은 인생 후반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이며 약은 의사가 각 개인의 상태에 맞춰 처방한 것입니다.
같은 고혈압이라도 체질과 병력, 복용 이력에 따라 약의 종류는 달라집니다. 잘못된 약 하나로 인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저희 친구 중 한 분은 친척에게 위장약을 나눠줬다가 그 친척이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겪어 병원에 실려간 경험이 있습니다. 아무리 작은 약이라도 그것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서류나 신분증 같은 문서입니다. 여러분, 요즘 세상은 예전과 다릅니다. 예전에는 주민등록증을 빌려준다고 해서 큰일이 벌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은 명예 도용, 금융사기, 온라인 계약 등등 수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수십 년 동안 쌓은 신용과 명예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라도 그런 요청을 한다면 단호히 거절하세요. 예전에 안 좋은 경험이 있어서 지금은 그런 건 절대 안 해요. 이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네 번째 항목인 추억의 물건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감정의 가치가 담긴 물건입니다. 사진 한 장, 편지 한 통, 오래된 시계, 부모님이 쓰시던 물건들, 이런 것들은 시간이 갈수록 더 소중해지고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런 물건을 누군가에게 빌려줬다가 잃어버리거나 훼손되면 그 상실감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비록 상대가 아무리 사과해도 내 마음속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이건 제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물건이라 죄송하지만 빌려드릴 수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됩니다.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내 감정과 기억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항목인 집 열쇠에 대해 다시 한번 곱씹어 보겠습니다. 집은 우리가 가장 안전하다고 느끼는 공간이자 인생의 마지막 피난처입니다. 젊을 때는 집 열쇠를 맡기거나 공유하는 일이 그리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잠깐 맡기는 것이 오히려 편리하게 느껴졌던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노년기에는 그 집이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마음의 안정을 주는 성역입니다. 한 번은 아들이 잠깐 들러서 필요한 물건만 가져갈게요 라고 하며 열쇠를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는 가족이니까 당연히 허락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날 아들은 회사 동료 몇 명을 데리고 집에서 회식을 했더군요. 저희 부부는 그 소식을 나중에야 전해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무언가 훼손된 것은 아니었지만 집이라는 공간이 더 이상 저희만의 공간이 아니라는 생각에 깊은 상실감을 느꼈습니다. 그 이후로 저희는 다시는 누구에게도 열쇠를 맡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열쇠 하나가 상징하는 것은 단순한 출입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내 삶의 일부를 어디까지 공유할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그리고 그 경계를 지키지 못했을 때 집이라는 공간은 더 이상 쉼터가 아니라 불안과 경계심이 가득한 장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기억하세요. 집 열쇠는 소중한 관계를 시험하는 도구가 되어선 안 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그 경계는 분명하게 지킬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자동차입니다. 차는 움직이는 기계일 뿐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거기에는 법적 책임과 금전적 손실, 그리고 감정적 소모까지 따라옵니다. 한 번은 오래된 친구가 지방에 가족이 아파서 다녀와야 하는데 차를 잠깐만 빌릴 수 있겠냐고 부탁해왔습니다. 그 친구는 평소 신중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었기에 저는 별 고민 없이 차를 내줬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다녀온 뒤 차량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고 결국 수리소에 맡겨야 했습니다. 수리비는 친구가 일부 부담했지만 차량의 상태는 예전 같지 않았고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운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보다 더 안타까운 건 친구와의 관계였습니다. 서로 조심스러운 마음이 생기고 결국 예전처럼 편하게 연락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자동차는 단지 빌려주면 되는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동안 생기는 모든 책임과 사고, 그리고 유지 관리까지도 함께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한 번의 사고나 스트레스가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차를 빌려주는 일은 단호하게 거절해야 합니다. 죄송하지만 요즘 차 상태가 불안정해서요 라든지 보험 문제 때문에 안 돼요 라는 식으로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선을 그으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개인적인 기록, 즉 일기, 편지, 메모 혹은 생각이 담긴 글입니다. 이것은 겉으로 보기엔 그저 종이에 불과할 수 있지만 내면을 가장 깊이 드러내는 거울이기도 합니다. 저는 50대 중반부터 일기를 써왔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매일은 아니더라도 큰일이 있거나 감정이 요동칠 때면 꼭 글로 남기곤 했습니다. 글은 저에게 있어 치료와도 같았고 때로는 스스로를 다독이는 도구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손주가 우연히 그 일기장을 발견하고 읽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글을 좋아하고 할아버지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싶다고 했지요. 저는 처음엔 망설이다가 일부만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일기 속엔 손주가 어렸을 때 제가 느꼈던 걱정, 실망, 두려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그는 그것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오해는 곧 풀렸지만 저는 그날 이후 다시는 그 어떤 사적인 글도 가족에게 공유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내 감정은 내가 이해해야 할 것이지 남에게 평가받기 위해 쓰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의 속마음을 기록한 글은 때론 가장 소중하고도 취약한 존재입니다. 그 글을 보는 순간 상대는 나의 약점을 보게 될 수 있고 그로 인해 상처를 받거나 관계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꼭 기억하세요. 사적인 감정이 담긴 기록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며 그것을 타인과 공유하는 순간 그 책임 역시 본인의 몫이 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렇게 7가지의 이야기와 그에 따른 경험, 그리고 얻은 교훈을 모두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이 모든 사례들은 하나의 공통된 메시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생 후반부에는 지키고 보호해야 할 것이 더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선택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큽니다. 우리가 살아온 수십 년의 시간은 단지 숫자로만 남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수많은 만남과 이별, 성공과 실패, 기쁨과 눈물, 배려와 오해가 녹아 있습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낸 우리는 이제 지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혜는 단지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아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면 관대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단호해져야 합니다. 우리의 시간은 예전처럼 무한하지 않기 때문에 더는 불필요한 후회나 상처에 시간을 쏟을 여유가 없습니다. 때로는 정이 아닌 냉정함이 관계를 지켜주는 마지막 끈이 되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빌려주지 말아야 할 7가지는 사실 단지 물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경계선, 나의 정체성, 나의 삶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입니다. 그 장치를 허물면 그 순간에는 착한 사람, 따뜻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을지 몰라도 시간이 흐르면 결국 가장 소중한 것을 잃게 됩니다. 그것이 자존감일 수도 있고 신뢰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사랑하는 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절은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그리고 진정한 관계를 보호하기 위한 성숙한 결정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모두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많은 것들을 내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 컸고 후회로 남은 것들도 많았습니다. 지금은 압니다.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으며 그럴 필요도 없다는 것을요. 살아보니 그렇더군요. 정말 나를 아끼는 사람은 내가 거절했을 때 서운해하기보다 그 이유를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과의 관계는 오래갑니다. 반대로 내가 무언가를 해주지 않았다는 이유로 등을 돌리는 사람은 어차피 언젠가는 멀어질 사람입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그런 관계를 구분하는 눈을 갖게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마음속에 조용히 말해보세요. 나는 이제 내 삶을 보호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로 했다. 내가 힘들어지면서까지 누군가를 만족시킬 필요는 없다. 진심으로 나를 아끼는 사람은 나의 아니요도 사랑할 것이다. 이 말은 저 자신에게도 자주 되뇌이는 문장입니다. 때로는 눈물이 날 만큼 힘들었던 날도 있었고, 사람에게 상처받아 깊은 회의에 빠졌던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날들을 지나며 저는 제 자신을 조금씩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평온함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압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신가요? 젊은 시절의 치열함도, 사랑도, 배려도 모두 의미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한 삶, 나를 중심으로 한 관계, 그리고 나의 경계를 지키는 일이 가장 소중한 시기입니다. 누군가는 그걸 이기적이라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에게 조용히 웃으며 말합니다. 당신도 언젠가는 알게 될 겁니다. 이게 진짜 성숙한 삶이라는 것을요. 이제 이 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온 삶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그 안엔 너무나 많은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삶을 버티고 여기까지 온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멋지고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그 삶을 지켜줄 수 있는 선택을 하세요. 거절해야 할 때는 분명하게 거절하고 지켜야 할 것은 굳게 지키세요. 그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쌓아온 인생을 더욱 빛나게 만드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조용한 위로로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노후의 심야식당에서.